아, 침 나와. 아, 진짜 침 나와, 진짜.
<laughs> 나도 침 나와. <laughs>
오빠.
응?
나 저거 해줘, 카레.
카레?
응. 나 저거 똑같이 만들어줘.
맛있어 보여?
응.
그럼 재료 사올게. 더 맛있게 해줄게.
기대작.
강진의 국립어린이집.
물 만난 아이.
오늘은 카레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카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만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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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사랑하니. 오늘도 미세먼지 완전 좋음이래 오빠.
그래? 날씨가 좀 밖에서 먹을까?
응.
우리 소세지 튀긴 거 먹을래?
술 먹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오늘 비 올 수도 있겠는데? 그치? 날씨가 꾸리꾸리해.
바람이 많이 부는데?
추워?
어, 조금.
근데 어딨어?
근데 이거 엄청 바삭할걸? 그치? 엄청 바삭하지?
JMT. 너무 맛있어.
카레 비벼야 돼, 그거 굳어.
두근두근.
잠깐.
왜? 응. 잠깐만.
맛있어?
아, 진짜 차승원 대체해야겠다. 식당 차리자. 골목 식당 나가자. 회사 때려치고 전업주부 해. 아씨, 오빠 똥 쌌어. 아씨.
네. 이따 치울게.
감동. 아련한 표정 짓지 마. 감동. 밥 먹고 있는데 똥을 싸면 돼요, 안 돼요? 어르신들 식사 중인데 똥 싸면 돼, 안 돼? 잘못했어? 잘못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알았어. 안 했대. 내가 혼내니까 오빠한테 가는 거 봐. 똘똘 샤워하자.
백곰 같다.
싫으니? 샤워하자. 너무 꼬질꼬질해요. 응? 씻어도 씻어도 꼬질꼬질. <laughs> 오바는 아무튼 오바는. 똘똘이 팔만 항상. <laughs> 씻자. 가라, 쭌문.
확실히 루드가 키가 크다.
어이구, 똘똘이 뽀송뽀송해요. 뽀송뽀송. 뽀송뽀송. 응? 안녕.
안 건드린 상태에 날것.
와, 여러분 해물찜이 나왔습니다. 여기 통오징어야, 통오징어. 와.
야, 뇌 같다, 뇌.
<laughs> 고니, 이건 고니라고 그 애매한 그 있어, 그치?
뇌가. 어머니 고니가 뭔가요?
모르면 그냥 모르고 먹는 게 나아요. 이 영상 하나로 많은 사람들이 고니를 못 먹게 될 수도 있어.
뭐? 그래? 이렇게 봐봐. 이거 너무 불알 같지 않아요? 불알?
이거 이미 얘기했네. <laughs> 그럼 이거 얘기해도 되겠네. 불알이라고 할 정도면.
이게 그거야, 정자. M50 쓰는데.
잘생겼네.
어?
어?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와, 근데 진짜 맛있다. 남자 둘이서 카페를 왔습니다, 지금.
근데 내가 이게 아직도 좀 어색한 게 밖에서 이렇게 찍어놓는 게 너무 어색해.
저도 학생형한테 배웠는데 형이 이런 거 신경 쓰면 안 된다. 내 안에 병신을 꺼내야 된다. 사람마다 안에 그런 면들이 다 있다고 그걸 꺼내는 놈이 성공하는 거라고. 깡나랑 젤라가 내쫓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카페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나 아직 적응이 안 돼.
형 이거 안 쓰세요? 형 이거 파이널 컷 안 쓰시죠?
파이널. 이거는 근데 맥북용으로만 쓰는 거야.
근데 이게 편집이 훨씬 쉬워요. 형 근데 프리미어도 이제 대충은 하세요?